2025년 10월 2일 오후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국가공무원법 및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면서 정치권의 입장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해당 인사는 지난달 30일 국무회의에서 방송통신미디어위원회 설치법이 의결되어 방통위가 사라짐에 따라 자동 면직된 바 있습니다. 경찰은 위반 혐의로 수사 중 출석에 불응하여 법원으로부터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체포에 대해 사필귀정이라며 공직자로서의 본분을 망각하고 여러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과 같은 부적절한 발언을 일삼은 데 따른 당연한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관계자는 이제라도 자연인으로서 범죄 혐의를 제대로 수사해야 한다, 만시지탄이라고 언급했으며, 다른 관계자는 더디지만 정의가 바로잡혀가고 있으며 누군가 뒤틀어버린 정의를 반드시 바로 세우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이번 체포를 공안정국이자 정치보복으로 규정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국민의힘 대표는 국민들은 나라 전체가 미쳐 돌아가는 것을 지켜보고 있다며 추석 연휴를 바로 코앞에 두고 요건에도 맞지 않는 체포를 무도하게 감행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와 함께 해당 인사의 발언은 탄핵으로 직무 정지되었을 때 방통위 기능이 마비된 것은 민주당 책임이라는 유튜브 발언이었으며 이는 범죄에 해당하지 않고 체포 요건도 맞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번 체포를 가족과 명절을 준비하던 집에 경찰이 들이닥친 게슈타포식 기습에 비유하며 추석 밥상에 특정 소재를 올려 여론을 왜곡하려는 전형적인 정치 수사이자 정권에 충성하기 위한 경찰의 아첨 수사라고 맹렬히 비판했습니다. 또한 여당의 일부 인사도 이번 사태를 공안정국과 공포정치로 규정하며 비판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팔로우하고 매일 새로운 뉴스 받아보세요.